들어갈 준비해. 우리 스카이 열고 돌 때. 하나 더. 둘 더, 둘 더, 둘 더 사이트야. 얘네 둘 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이스. 하나 더. 오른쪽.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와, 장유빈 진짜 잘 쏜다.
비롱 세도 비롱.
하나. 와, 나이스 장유빈. 와, 너무 잘 떴다. 뭉친 거 상관없다.
아, 나 이거 내가 깬 거야, 내가 깬 거야. 어?
드론 쏴봐 드론. 예?
적군이 한 명
나이스.
하나 더 일대.
남았습니다.
하나 더 일대.
레전드 무인문 보여줄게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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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에 여기 앞에. 네.
아니, 얘가
몸에 도구 마인드가 확실히 강했어.
너무 느려.
오!
기다려봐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, 야, 호타 뭐야? 여기 있다, 있다. 시장 있다.
마켓 있어, 마켓. 나 연막 20초.
뭐야, 뒤 뭐야, 뒤.
야 나오자.
시장 잡아.
소바 시티 왔다, 소바 시티 왔다.
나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나 연막 가능, 연막.
와, 근데 장유빈 이 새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야 나 왜 동이야 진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디야, 어디야, 어디야?
야, 에이스 마이너스 50.
내 동료를 죽게 두진 않겠어.
살렸다, 살렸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오! 아가비.
말.
바닥에 붙였을 듯. 와!
김유빈.
장유빈! 야, 인스막, 인스막. 맞다, 갖고 와.
인도막, 나이스.
나이스. 헤븐 둘 다, 헤븐 둘 다, 얘들아, 헤븐 둘 다. 하나 더, 하나 더, heaven, heaven, last heaven. Good. 왼쪽 하나, 오른쪽 하나.
갈게.
나이스. 왼쪽. 킬하고.
아.
2kill.
야, 됐어. 잘했다.
아, 기다려봐.
그냥 CT 계속 싸워도 되잖아.
잠깐만. 나 이거
계속 싸워도 돼.
헤븐, 헤븐, 헤븐.
조작, 나 이거 조작, 나 이거 성공해야 돼, 이거.
나이스.
헤븐.
헤븐, 헤븐, 헤븐이었어. 헤븐이야, 헤븐이야, 헤븐이야.
야, 살아 그냥. 누워 될 거야?
아, 백다 있다, 백다 있다.
야, 좀 뺄 때 있긴 한데.
뭐야, 이거.
야, 저 영향 다 먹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
Good. 이 새끼. 아, 위에 소바 있어, 위에 소바.
위 봐주는 중. 어우, 쉣.
아야, 나 최대한 마지막에.
헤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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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븐.
얘도, 얘도, 얘도.
이게 얘들아 그냥.
지형 진짜, 지형 진짜.
홀리 뭐해?
나 지금 살짝, 나 못 먹었어, 못 먹었어.
오야, 이 새끼.
홀리 불꽃 뽕결이 뭐야?
야, 유빈이 먼저. 나이스.
와!
오, 야. 야, 이 새끼는 저.
뭐야, 미드 많아, 미드 많아, 미드 많아. 미드 소바.
시야 확보 중.
오케이, 메인. 원웨이, 원웨이.
둘 더, 둘 더, 둘 더. 사이퍼 있는 건 모르겠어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야, 한 명 더, 한 명 더.
자, 잡아, 저거 잡고, 같이 잡고 해, 같이 잡고.
리듬 깼어, 리듬 깼어.
나이스. 헤븐 나온 볼게, 헤븐 나온 내가 봐줄게.
야, 나왔어, 나왔어.
리듬 깼어. 오.
사이트 싸워, 사이트 같이 싸워. 헤븐 내가 보고 있어.
Let's go! 아, 이게 뭐야? 이 새끼 안 맞았는데?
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.
뭐 어떻게 안 맞아?
헤븐, 헤븐, 헤븐 하나, 헤븐 사이퍼, 헤븐 사이퍼.